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고민을 함께 읽어보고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내용, 그리고 성장함에 있어서 반드시 고려해야 될 사항들을 몇 가지 조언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어요. 오늘 사연을 보내주신 우리 형팬분은요, 어린 나이에 갑자기 직책을 맡게 됐대요. 그래서 사실 뭐 원래 안 해도 되는 일을 뭐 맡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내일도 힘들어 죽겠는데 팀원들까지 케어해야 되는 안타까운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 두 가지 주제로 나눠서 설명해 보고 싶어요. 첫 번째는, 아니 뭐 돈 더 주는 것도 아닌데 내가 이렇게까지 일을 맡아야 되냐 라는 주제. 그리고 두 번째는 지금 이런 상황이 처해 있거나 아니면 앞으로 이런 상황이 언제 있을지 몰라 라고 커리어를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에 대한 동기부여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우리 형팬분의 좀 스토리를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이직을 준비하던 시기부터 이형 채널을 즐겨보았고 지금도 열심히 시청하고 있는 구독자입니다. 저는 서른 살이라는 이른 나이에 전략기획팀장이라는 관리자 직무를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실무에서는 인정받는 부하 직원이었으나 관리자 직무를 수행하게 되며 이런 팀원 및 기타 조직원들과의 커뮤니케이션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최근 어려워진 회사 상황으로 중간 관리자들이 연이어 퇴사하는 사태가 발생했고 퇴사자들이 남기고 간 불평불만에 남아있는 직원들까지 흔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몇몇 남아있는 중간 관리자들이 사내 정치로 회사보다 본인 팀의 이익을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내 분위기 수습은 안 되고 우리 팀 직원들도 영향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날이 갈수록 어두워지는 표정, 괜찮다고만 말하는 팀원들에게 지금까지는 회사 상황을 객관적으로 전달하고 우선적으로 집중해서 해결할 문제 해결 방향성을 제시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정도로는 동기부여에 큰 도움이 되지 않는 듯합니다. 가장 큰 책임은 아직 경험과 연륜이 부족한 저에게 있겠지만 계속해서 성장해 나아가야 할 친구들이 상처를 받을까 고민입니다. 사내 치부를 개선해 나가야 하는 전략기획팀 입장에서 여기저기 심리적으로 공격받고 있는 팀원들을 격려하고 일에 집중할 수 있게 동기부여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어, 이제 우리 형팬분의 고민은 좀 뒤쪽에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먼저 오늘의 주제인, 아니 이런 일을 근데 뭐 돈도 주는 것도 아닌데 <laughs> 이런 일을 왜 해야 되냐, 시키지 뭐 회사가 시키면 뭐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돈 더 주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열심히 일할 필요가 있을까요? 어디까지 열심히 해야 되나요? 뭐 이런 생각들을 하시게 될 것 같아요. 뭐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갑자기 어린 나이에 팀장이 되거나 또는 원하지 않는 직책을 수행하게 되거나 뭐 여기까지 가진 않겠죠. 이것도 아무나 하는 건 아니에요. 이것도 일을 잘하고 <laughs> 가능성이 있고 그러니까 이제 맡게 되는 거죠. 이렇게 내가 원해서 된 것도 아니고 때가 돼서 된 것도 아니고 뭔가 도전해서 된 것도 아닌데 갑자기 역할을 맡게 된 거, 특별히 이런 직책을 맡게 됐을 때 아마도 회사는 당연히 연봉을 더 주거나 여러분들이 직급을 올려주거나 이러지는 않을 겁니다. 뭐 여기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직책과 급여가 연동되지 않은 인사 제도상의 문제가 있어요. 직책이 아니라 대부분 직급으로 아직 우리나라는 연동이 많이 됐거든요. 예를 들면 주임, 대리, 과장, 차장 뭐 이렇게 직급이 올라갈 때 연봉을 올려주는 거예요. 이게 직급 베이스의 연봉 설계입니다. 근데 지금 글로벌 스탠다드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앞으로는 직책제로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직책을 맡으면 돈을 더 주는 형태. 이게 뭐 직무개발 형태인데 어쨌든 이게 대부분 구현이 안 됐기 때문에 당장 뭔가를 올려주려고 해도 인사팀 입장에서는 굉장히 난해하고 복잡한 주제예요. 두 번째로 연봉 재계약을 해야 되는데 이 연봉 재계약이라는 주기가 보통 회사마다 다 정해져 있거든요. 보통은 일 년에 한 번 할 거예요. 그 일 년에 한 번 할 때 같이 해야 되는데 이걸 갑자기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닌 다음에는 이렇게 재계약하는 게 흔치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 주기를 또 깨는 어떤 타이밍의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 진짜 이 사람이 일을 잘해서 뭐 또 있겠지만은 가능성을 하나 보고서 이제 발탁을 한 건데 아직 역량이 검증되지 않아서 계속 이 사람을 팀장으로 유지할 건지 아니면 팀장이 적절한 사람이 나타날 때까지 임시로 맡길 건지에 대한 역량 검증이 아직 되지 않았던 확인의 문제가 있어요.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 때문에 바로 즉시적인 연봉이나 보상의 적용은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이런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여러분 보상이 바로 뭐 바뀌거나 이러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뭐 스타트업을 중심으로 또는 굉장히 사실상 직무급제와 유사하게 제도를 운영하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런 데는 어떤 형태로고 뭐 직급하고 직책 그냥 맞춰주든지 아니면 직책 수당을 주든지 특별 수당을 주든지 뭐 어떤 형태로도 맞춰줄 거예요. 이거는 뭐 인사팀이 굉장히 탁월하든지 아니면 조직 설계 자체가 굉장히 잘 됐든지 뭐 둘 중에 하나인데 그런 조직이 뭐 많지는 않으니까 너무 기대는 하지 마세요. 자, 그럼 우리 이제 결정을 해야 돼요. 아니, 돈도 더 안 주는데 팀장 맡으면 당연히 내일 하기도 벅차고 내일보다 더 많은 일을 해야 되고 사람 관리까지 해야 되는데 아, 이걸 내가 미쳤다고 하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저는 이런 관점에서 여러분께, 아, 여러분이 생각하셔야 될 몇 가지 주제 좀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저는 이 상황에 대해서 무조건 직책을 적극적으로 맡으라고 권면드리고 싶어요. 뭐 어떤 분들은 이제 아니 뭐 싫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저희 채널에 오시는 우리 형팬분들은 커리어의 점핑, 성장, 도전 뭐 이런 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 아닌가요? 우리 채널을 구독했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엄청난 가능성을 갖고 계신 분들이에요. 자, 여러분이 생각하는 커리어의 성장의 정의가 뭡니까? 여러분들은 뭘 하면 어, 내 커리어가 성장했어, 내가 뭔가 지금 도전에 성공했어, 이렇게 판단하실 거예요? 뭐 우리가 직관적으로 알 수 있는 거는 더 큰 규모 또는 더 엣지 있는 기업으로 이직하는 거, 스카웃 되는 거, 뭐 이런 것들을 어, 커리어 성장, 성공의 아주 직관적인 형태로 이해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게 가능하기 위한 전제 조건을 좀 따져보자고요. 회사 입장에서 왜 여러분들에게 연봉을 더 줘야 될까요? 자, 연봉을 더 준다는 것도 잘 따져보면요, 그냥 여러분 가만히 있어도 연봉 올라요. 뭐 물가 상승률도 있고 또 시간 지나면 승진시켜주는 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연봉 올라. 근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연봉 오르는 거 그런 게 아니잖아, 그죠? 갑자기 팍팍 뛰고 연봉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뭐 많으면 두 배 이렇게 막 팍팍 뛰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성과가 내가지고 성과급도 막 팍팍 받고 뭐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커리어의 점핑이라는 거는 일반적인 케이스가 아닌 거예요.
거기에 도전하자고 지금 여러분들이 퇴사한 이형이 다 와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결국에 여러분들에게 그런 연봉을 주고 여러분들을 스카우트해야 될 회사 입장을 한번 따져봐야 되죠. 그 회사는 대체 왜 여러분들을 그냥 여러분들이 뭐 회사에서 그냥 하던 일 잘 열심히 했는데 여러분을 갑자기 스카우트할 이유가 있을까요? 그런 사람은 그 회사에도 많아요. 그리고 그 회사에서 잘 키워가지고 뽑으면 돼요. 근데 왜 굳이 다른 회사에 있는 여러분을 또 왜 굳이 그냥 그 연봉 주고 잘 그 일 감당하던 사람은 그냥 계속 그 연봉을 주면 되는데 왜 연봉을 더 줘야 되냐고. 거기에는요 반드시 이런 특별한 이유가 있어야 돼요. 남들이 못하는 거, 남들에게 없는 관점, 남들이 해보지 않았던 경험을 갖고 있을 때 그 이상의 연봉과 스카우트를 해야 될 이유가 생기는 거죠. 인사팀한테 잘 보인다고 여러분 스카우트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결국 면접관이 그걸 인정해야 되는데 면접관을 설득하는 게 인사팀이거든요. 인사팀한테도 뭔가 꺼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그럴 때 작동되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어린 나이에 직책을 맡았다든지 그 관련 유경험자가 아닌데 그 프로젝트 피엠을 맡아왔다든지, 이렇게 내 전문 영역이 아닌데 또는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도 아니 얼마나 이 사람이 탁월했길래 이런 걸 맡길까? 이런 생각을 할 정도의 경력을 갖게 되는 거죠. 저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무조건 기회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물론 개고생합니다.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지금 저의 퇴사한 이형이라는 저를 만드는데 저는 이게 아주 중요했어요. 제가 어린 나이에 제가 스물일곱 살, 스물여덟 살 때 팀장을 맡았거든요. 그때 그룹의 교육팀장을 맡았는데 제 팀원들이 다 저보다 나이가 많거나 동갑이었어요. 아니 그 사람들하고 같이 일하는 게 어디 쉬웠겠냐고. 게다가 저도 막 서슬퍼렇게 막 일만 하던 사람이 갑자기 리더십이 되니까 얼마나 힘들어. 근데 제가 그 당시에 이런 사람들과 함께 일해보고 도전해보고 좌충우돌 해보고 리더십 경험을 하니까 그 뒤로 그냥 계속 팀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과정 속에서 사람들과의 의사소통도 배웠고요. 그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전략이라는 것도 알게 된 거고, 여러 법인을 거쳐가면서 여러 산업군을 거쳐가면서 아, 이 인사라는 직무를 이 호텔 리조트 법인에서는 이렇게 되는구나, 건설회사에서는 이렇게 되는구나, 패션회사에서는 이렇게 되는구나, 외식이나 유통을 확장할 때는 이런 관점이 필요하구나, 그룹이라는 큰 곳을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적용해야 되는 거야, 이런 것들을 보는 시야를 얻게 된 거예요. 그런 내용들이 자양분이 돼서 그 누구보다 겪어보지 못했던 커리어를 밟게 됐던 거죠. 그 그런 것들을 백그라운드로 지금의 제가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 뭐 웬만한 직무나 산업이나 직급이나 연령과 상관없이 조언을 할 수 있는 어떤 많은 경험들을 하게 된 거죠. 결국 그 당시에 돈을 주면 할게 이런 사람하고 돈과 상관없이 내가 이 독특한 경험을 난 취할 거야, 이걸 통해서 나는 더 큰 성공 경험을 가질 거야, 그래서 더 많은 관점을 확장하고 더 많은 사람들과 도전할 거야, 이런 관점을 가진 사람은요, 이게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어요. 닭이 먼저는 달걀이 먼저냐겠지만 저는 경험을 가지고 있으면 반드시 역량은 따라온다. 이 역량을 통해서 성공 경험은 따라오게 되어 있다. 이 성공 경험이 여러분의 연봉을 결정하게 되고 그것이 여러분의 경험과 이 확장성을 갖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관점은요, 교육받는다고 생기는 게 절대 아닙니다. 교육이라는 게 뭐예요? 또 이런 경험을 해본 사람이 뭐 그렇지도 않은 사람이 많은데 이런 경험을 분석하거나 해석해본 사람이 알려주는 거죠. 야, 너가 이런 식으로 성장하려면 이런 거 해봐야 돼, 저런 거 해봐야 돼, 뭐 이렇게 알려주는 거라고. 그 사람이 모르는 것도 많아요. 그 결국에는 여러분이 학습할 수 있는 내용이라 봐야 그 사람이라는 제한된 프레임에서 여러분에게 적용되지 않는 내용들을 학습하는 수준이죠. 근데 여러분들 일단 여기 과감하게 들어가고 나면 여러분만의 생각이나 여러분만의 도전해야 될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이 생길 겁니다. 자, 여러분 기왕 우리 커리어 성장하자고 도전하실 거라면요, 이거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런 그냥 무조건 하는 겁니다. 연봉 따지지 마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연봉은 두 배, 세 배 점핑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연봉 때문에 할까 말까 고민한다면 여러분의 연봉 점핑은 사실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는 결과론적으로는 그렇게 될 거라고 확신해요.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 제가 계약해봤고 너무 많은 사람들 스카우트 해봤거든요. 제가 스카우트 할 때 기준이 이거예요. 이런 경험이 있냐 없냐, 아니면 돈 줘야 하냐. 근데 참 재밌는 거는 돈을 안 줘도 이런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돈을 어떻게든 줘서라도 이런 일을 더 시키고 싶어. 이게 참 모순이죠. 여러분 빨리 모순을 끌어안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총론적인 이야기를 좀 해드렸고, 우리 형팬분의 사례, 이미 이 상황을 맞닥뜨리신 분의 고민은 지금 팀원들에 대한 동기부여잖아요. 이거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제 의견을 좀 말씀드릴게요. 자, 동기부여는요, 셀프 동기부여부터 시작입니다. 지금 이 사연을 보내신 우리 형팬분이 지금 되게 힘드신 상황 같은데 형팬분부터 동기부여를 하셔야 돼요. 나 스스로가 동기부여가 돼. 나도 동기부여 못하는데 무슨 얼어 죽을 다른 사람을 동기부여 시킵니까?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가치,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의미, 내가 하고 있는 일에서의 의미 있는 목표를 스스로 설정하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게 일단 되고 내가 확신이 생겨서 지금 우리 일로 가야 돼, 이렇게 합시다, 이게만이 우리가 살 길이야 라고 주장할 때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의 모습을 보면서 따라오게 되는 거예요. 그게 진짜 리더십인 거죠. 셀프 동기부여가 가장 먼저 일어나야 됩니다. 이 motivation이라는 게 나 스스로를 동기부여하는 연습이 돼야 돼요. 자, 이게 안 되는 사람들 주로 동기부여 뭘로 합니까? 돈으로 해요. 뭐 기껏해야 뭐 승진을 약속한다거나 돈을 좀 더 줘요. 자, 이거는요, 뭐 에이치알 통계적으로 거의 증명이 됐죠. 두 달짜리 동기부여 수단이에요. 그 두 달 동안은 굉장히 해피할 거야. 그리고 뭐 월급날 하루는 해피할지 몰라. 근데 그 이후에 나머지 대부분은 똑같은 이 현상이 바뀌지 않을 겁니다. 계속해서 우리 회사가 정말 재미없게 일하는 거, 의미 없게 일하는 것에 대한 얼굴 썩소 표정이 <laughs> 사라지지 않을 거란 얘기죠. 자, 그러면 동기부여를 위한 필수 조건이 무엇인지 좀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방향성이 있어야 돼요. 왜 일하는 거에 대한 답변이죠. 대체 우리는 왜 전략기획팀으로서 여기 지금 일하고 있고, 아까 뭐 사내 치부를 개선하는 거 뭐 이렇게 표현하셨는데 치부가 어디 있어요? 치부 없는 회사는 없어. 그러니까 양면이 있는 거예요. 치부가 없는 회사는 없지만 또 치부가 모든 것도 아니야. 치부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결국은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는 구성과 프로세스를 만드는 게 기획팀이에요. 그러면 기획팀, 인사팀 뭐 이런 본부 지원 부서죠. 이런 기획 관련된 부서의 모든 고민은 하나로 귀결됩니다. 우리 조직은 왜 존재하는가? 우리는 어디를 향해 나가야 되는가? 우리가 없어지면 대체 무슨 문제가 생기는가를 고민해야 돼요. 아니면 나머지는 전부 다 부분 최적화입니다. 뭐 매출 올려야 되니까 이거 조금 바꾸고, 수익을 높여야 되니까 이거 조금 바꾸고, 직원들 몰입도가 문제가 생기니까 이거 조금 바꾸고.
부분 최적화가 뭐예요? 조금씩 조금씩 최적화인데 이걸 합쳐놓으면 최적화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계속 문제만 생기고 이걸 건드리면 얘가 문제가 터지고 이걸 해결하면 얘가 문제가 터지고 여기에서 계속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근본적인 문제 좀 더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이 첫 번째 방향성에 대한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요, 목표가 있어야 돼요. 이 방향성을 올바로 가고 있는가를 구체적인 어떤 지점을 제시할 수 있어야 돼. 아니 나부터 하라니까 나부터? 나도 그걸 못하는데 무슨 얼어 죽을 팀원을 얘기해요. 나부터 내가 팀장으로서 우리 팀이 가져야 될 목표가 뭔지를 제시하세요. 그리고 그걸 달성하기 위해서 팀원들에게 목표를 스스로 가지고 오라고 하세요. 무엇을 달성하면 그 방향성에 맞는 삶을 살 수 있는가, 그 목적이 달성되는가 라는 것에 대한 생각을 스스로 하게 만드는 거죠. 세 번째는 그에 합당한 권한이 있어야 돼요. 방향성은 있고 목표는 있는데 나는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 결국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내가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필요한 지원해줘야 될 권한, 자원, 뭐 기준, 프로세스 이런 것들을 스스로 제안하게 질문을 던지세요. 질문만 잘 던져도 아주 탁월한 리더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리더는 저는 질문하는 사람 같아요. 리더가 막 엄청나게 뭔가를 해결하고 뭘 해주고 이거는 되게 낮은 차원의 리더고요. 뭐 케어하고 이런 거는 솔직히 안 해도 그만이야. 그게 아니라 케어가 필요 없는 존재로 팀원들을 성장시키는 게 진짜 리더십인 거예요. 그렇기 위해서는 스스로 사고하는 법을 훈련시켜야 되는데 그 사고에는 아주 수준 높은 질문을 던지는 걸 여러분 스스로 해봐야 됩니다. 물론 되게 수동적인 사람들은 그냥 정해줘! 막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권한은 어떤 사람들에게 주어지면 굉장히 큰 일을 하지만 어떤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쓸데없이 고민하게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런 걸 원하는 사람들, 그냥 정해주길 바라는 사람들한테는 팀장님이 그냥 정해주세요. 그걸 생각하지 않아도 되게 해주세요. 근데 그 사람은 안타깝지만 팀장이 될 자격은 없는 거예요. 생각하기 싫은 사람은요, 다른 사람을 절대 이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냥 팀장님 머릿속에 넣어두세요. 아, 저 친구는 저기까지구나. 그냥 톱니바퀴로서 열심히 돌게 일이나 잘 시키자. 잘 뽑아 먹는 거지 뭐. 그 사람 <laughs> 월급 준 이상은 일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대다수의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대다수의 사람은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기획하고 스스로 도전하고 싶어요. 그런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계속 질문하시고 어, 우리 형팬분이 먼저 그 길을 걸으세요. 자, 돈과 상관없이 일하는 거 여러분 일단 한번 연습해 보세요. 그러면 돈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어, 이거를, 이게 절대적인 진리거든요. 여러분은 지금 무엇이 여러분을 움직이고 있는가, 무엇이 여러분의 동기를 부여하고 있는가 라는 것들을 한번 돌아보시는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했던 얘기가 우리 형팬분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의 고민과 어려움들도 뭐 단순히 상사와의 관계 이런 문제 차원을 넘어서서 모든 뭐 직무에 대한 문제, 또 리더십에 대한 문제, 조직과 인사, 뭐 기획 이런 문제까지 제가 함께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요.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또 고정 댓글에 있는 설문 링크로 여러분의 사연을 디테일하게 보내주세요. 그럼 저희가 여러분이 이거 티 안 나게 잘 바꿔서 또 이렇게 영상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